짐 맡기고. 이거 옆으로 들어가나? 들어가주면 안 돼.
짐을 보관하실 분은 박스에 넣고 문을 청색 박스가 사용 가능합니다.
뭐가?
짐을 보관 지불 방법을 선택하십시오.
코인으로.
사용 요금을 지불해 주십시오.
500에.
이용해 주셔 감사합니다.
예.
짐을 박스에 넣고
오케이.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오, 한국말 나온다. 출금. 야, 돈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Hokkaido University. 엄청 넓네. 이건 무슨, 요거는 설립자인가? 설립자인가? 와, 완전 이거 폭설. 와, 엄청 오는데? 대피, 대피. 와, 저쪽에 햇빛이 떠 있는데 눈은 여기 엄청 오고.
두부의 게맛이 조금 더 대게 회. 쫄깃쫄깃한 질감이 나는데 확실히 좀 비려요. 좀 질감이 좀 퍽퍽해요. 맛은 있는데 저는 대게 스타일인 걸로. 와, 치즈 맛 지대로. 성격 급한 사람은 털게 먹으면 안 됩니다. 대게 먹어야 돼요. 킹크랩이나 대게 먹어야 돼요. 쪽 빨면 나오는 거. 고급 식당 치고는 시끄럽게 치운 게 맞아요. 제가 예전에 그 료칸 갔을 때 그 남자 직원이 저 뒤쪽에서 치우고 있을 때 진짜 소리 거의 안 냈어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뭘 섞었는지 모르겠어. 자, 이제 마지막 털게예요. 몸통 부분. 아이고, 아쉽네. 반마리 시켜가지고 뭐 이것저것 이제 코스로 먹으니까 확실히 배는 불러요. 한 마리 먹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나아. 나름 가격대 괜찮은 것 같은데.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나쁜 것도 아니고 적당한 가격 같아요. 와, 속 내부가 이래요. 이건 맛살밥 같은 느낌 나요. 밥은 숟가락으로 덮어놓읍시다. 이거는. 예, 이거는 그냥 덮어놓는 걸로. <clears throat> 아, 녹차가 이거 아닌데. 아, <laughs> 내가 원하는 녹차가 아닌데. 끝.
7560円でございます。
안에
이용하실 박스를 박스는 열쇠를 열고 짐을 꺼낼 수 있습니다.
어? 아유. 아이고. 아. 빠친코는 10년 전에 도쿄에서 5분 만에 10,000원이 사라지는 마법 같은 일을 경험한 이후로는 그 이후에는 빠친코를 한 번도 안 했어요. 빠친코를 할 줄을 모르니까 옆에 사람을 봤어요. 옆에 사람이 뭐 이만큼 쌓아놓고 하는 거예요. 이만큼 쌓아놓고 그냥 막 구슬을 막 갖다 붙는 거예요. 저래 하면 되겠지. 얼마 없는 구슬 10,000원짜리예요. 구슬 얼마 안 나오군요. 그걸 갖다 때려 부었어요. 그 5분 만에 순삭당했어요. 그냥 한 개씩 한 개씩 간 보면서 조금 조금씩 하면은 시간이라도 길게 하는데 옆에 분 따라 하다가 망했어요. 2014년도 3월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난캠 방송으로 캠 사고 마이크 사고 뭐 이것저것 사가지고 20만원 투자해서 처음 딱 키면은 사람 아무도 안 들어요 진짜. 저는 방송을 키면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줄 알았어. 착각을 한 거죠. 그러다가 4월 달에 접어요. 한 달 정도 하고 방송 접고 그 영상 한 개도 없어요. 다 지웠습니다. 다 지웠어요.
너무 부끄러운 과거라 가지고 다 지웠어요. 2015년 1월 달에 제주항공 특가가 떠요. 그때 이제 4월 달이랑 9월 달에 오사카 오키나와 여행 갈 비행기를 1월 달에 미리 끊어놔요. 각각 10만원, 왕복 10만원의 가격으로. 이제 나도 이제 방송이나 한번 다시 해볼까 그래가지고 방송 준비해가지고 4월 28일 날 대망의 시즌2가 시작됩니다. 아, 진짜 요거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괜찮을 것 같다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자신만만하게 방제 일본 여행 갑니다 딱 적고 김포공항에서 방송을 딱 켜요. 30분 켰는데 단 한 명도 안 들어와. 아, 이거 왜 이러지? 아, 이거 왜 이러지? 일본에 도착을 안 했으니까 뭐 그럴 수 있지. 사람들이 내가 일본 가는 거 모르니까. <laughs> 모르니까 그럴 수 있지. 일본 도착하면 다르겠지. 그래가지고 일본 도착해서 또 방송을 켜요. 간사이 공항에 내려가지고 방송 바로 켜가지고 그 열차 타고 가는 1시간 동안 한 명도 안 들어와요. 이제 숙소에 도착해가지고 도톤보리 가가지고 이제 뭐 할까 할 때 30명 안 됐었어. 첫날에 30명 안 됐었을 거예요. 그렇게 이제 30명 안 되는 인원으로 이제 첫날을 마쳤고, 이제 둘째 날에 이제 또 방송이 20몇 명이었으니까 오늘 잘 되겠지 딱 해가지고 제가 아침에 키잖아요. 7시에 키니까 그래도 다행히 7시에 방송 키니까 3번 들어와. 그리고 이제 좀 돌아다닐 때 이제 그때부터 50명에서 한 70명 정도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늘어가가지고, 아, 이제 한국 가면은 잘 되겠지. 또 헛된 또 생각을 또 품어요. 이것저것 돌아다녔었는데 시청자 수 확 깎여. 오키나와는 진짜 흥했어요. 오키나와에서 이제 틀었을 때는 그때는 기본 50명 찼습니다. 근데 오키나와 때 마지막 이제 그 숙소 방송, 좋은 숙소 방송에서 그 시청자분 한 분이 녹방을 다음 팟으로 틀면 화질이 괜찮아요 라고 쳐가지고 오키나와 갔다가 10월 달쯤에 다음 팟 첫 상륙을 합니다. 제목을 어떻게 끌까 하다가 일본 무삭제 제목 어그로에 낚여가지고 첫날부터 흥했어요. 이거 뭐지? 그래서 사람들 어그로에 들어와가지고 거짓말 안 한다고. 여기 이게 뭐 무삭제예요? 무삭제 맞는데요. 편집 안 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성공적으로 다음 팟에 정착을 합니다. 제가.